신약 이백사십팔 페이지에 로마서 팔 장 오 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팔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예, 영을 쫓아 행하는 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예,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 하면은 예, 우리 사람의 이 마음에 있는 영혼도 영이죠. 근데 실질적으로 영혼이다 이렇게 이것이 맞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은 인격이 율법이기 때문에 영과 혼으로 되어 있어요. 선과 악으로 되어 있다 그 말이죠. 그러나 우리들이 영을 쫓아 산다고 하는 것은 이 혼의 세력이 없어요. 예수님은 음, 오직 진리이시기 때문에 영이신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육 절에 첫사람 아담은 육 있는 자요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첫사람 아담도 영혼이 있잖아요. 근데 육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악으로 되어 있는 율법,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그래서 이 세상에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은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에 속한 자가 그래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자는 그대로 율법 아래 있게 되면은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예. 율법 있는 곳에는 꼭 죄가 있고 죄가 있는 곳에는 꼭 사망에 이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떨어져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죄가 있으면은 율법도 있고 사망도 있는 것이고, 사망이 있으면은 율법도 있고 사망, 죄도 있는 것이고, 이게 세계에서는 이건 아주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따지고 보면은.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예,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사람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모르니까 사람의 옳은 생각으로 나는 죄하고는 상관없어 이렇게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는 살아가고 있지만은 결국은 다 죄 가운데 있는 것을 변명하면서 핑계대면서 아닌 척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뿐이지 이 세상에서는 다 육에 속한 자는 죄 가운데 있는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에 볼 것 같으면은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이 세상엔 다 죄인이다 그 말이에요. 죄인. 그리고 갈라디아서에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죄 가운데 가두어 두셨다. 그렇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에게 약속을 주려 함이니라. 약속을. 이건 왜 그러느냐면은 이방인들은 율법 아래 당연히 있지만은 예수를 믿는 분들도 예수를 내 마음에 영접하기 이전에는 다 율법 아래에 있어요. 근데 율법 아래 있다고 생각지를 못하죠. 왜? 진리인 예수를 믿으니까. 그들의 믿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마음에 보혜사를 영접치를 않는 거예요. 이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되는 것이 왜 이렇게 쉽지 않느냐? 나를 부인해야 되기 때문에. 나를 부인하지 않는 상태에서 율법에 내가 있는 음? 내 뜻대로 모든 걸 하고자 하는데 주님이 와서 주님 마음대로 역사하시질 않아요. 이것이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음? 아주 그 핵심적인 비밀이에요. 말하자면. 내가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율법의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하는 거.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사 절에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제는 다른 이 곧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에게로 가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이에게를 만나려면은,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를 만나려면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어야 돼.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음? 그것이 선행이 되지 않으면은 절대 진리의 성령 보혜사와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 죽어야 다시 사, 내가 죽어야 다시 사신 자가 오셔서 어? 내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그 믿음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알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밖에 생각지 않아요. 육신의 일이 뭡니까? 육신이 있는 자는 율법에 아래에 있기 때문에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에 속한 자들은 세상 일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세상 일만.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으면서 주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세상 일을 하는 목사님들 있잖아요. 완전히 아주 내놓고 아주 세상 일을 해, 아주. 세상 정치를 한다든가. 오늘날 이 교회가 돈 버는 일에 무슨 기업 운영하듯이 그 다 세상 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 일 하러 오신 게 아니에요. 그건 왜 모르느냐? 육신 아래, 율법 아래 있기 때문에. 율법 아래에서는 당연한 거예요. 여호와를 믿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당연한 것이다, 그 말이에요. 문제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분들이 육신의 일을, 세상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잘못됐다고 하는 거예요. 나 이 오늘날 교회가 율법의 여호와를 믿으니까 그들이 가는 거 잘못됐다고 생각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잘못된 게 하나 있는 게 그들이 예수를 믿는다는데 이게 잘못돼 있다고 말이에요. 예수를 믿는 자는 영의 일을 쫓는, 영을 쫓는 자가 되어야 되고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영의 일이 무엇일까요? 영의 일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하면 내 마음 안에 이룰 수 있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원하는 선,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내가 살 수 있을까? 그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영을 쫓아 살기 위해서 내가 이 길을 가야겠는데 왜 내 마음 안에서 이게 안 되지? 그 길을 가지지 않지? 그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율법의 나를 부인하지 않으면 내 마음 안에 오셔서 영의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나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보혜사를 영접치 아니하면은 보혜사로 말미암는 영의 생각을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영의 생각을. 그러니까는 예수를 부르면서도 맨 육의 생각, 세상 생각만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 길로 사람은요, 이 세상에서 하는 일은요, 먼저 내, 내 생각에서 음? 뜻이 정해져서 내 몸이 움직여서 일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들 마음의 생각에서 결정을 해서 내 몸이 손과 발이 움직여서 일하는 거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진리 안에서 영을 쫓아 영의 일을 생각하면서 세상 일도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세상 일을 하면서 이방인들과 똑같이 술수나 부리고 거짓 그냥 회방하고 어? 그런 마음 가지고 영의 일을 하는 줄로 알아요. 그것은 음? 육의 일이지 스스로 속는 것 아닙니까? 스스로. 예? 우리들 영을 쫓아 사는 자들도 다 이 세상에서 사는 거예요. 사는데 예? 율법으로 말미암는 마귀의 조종을 받고 내 생각대로 사느냐? 내 마음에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어? 보혜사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 믿음의 바탕에서 세상 일도 하느냐? 이건 엄청난 차이예요. 엄청난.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하면 어떻게 사느냐? 내 마음의 율법으로 말미암는 잔꾀를 부리면서 하는 거예요. 잔꾀. 자기 꾀에 그러니까 스스로 속는 거지요. 우선은 내가 부귀영화가 이만한 게 저것이 있을지라도 얼마 못 가, 그게. 얼마 못 가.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재벌들요. 재벌들 그렇게 오래 못 가요. 제가 여기 나이 잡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음? 뭐 전부 다, 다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이지만은, 저는 어려서 대전에 김갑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예? 대전 땅이 도청서 대전역까지가 전부가 다 그 사람 땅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소리를 듣고, 이야, 대전역에서 도청을 하면서, 어? 이 사람은 도대체 얼마나 해가지고 그 사람 이름 지금 흔적도 없어. 예? 우리나라 재벌들도 마찬가지예요. 왜? 율법 아래서 잔꾀를 부리고, 어? 율법은 아주 교활한 거거든요. 교활한 거거든. 그렇게 해서 남을 속이고 남을 억압하고 어? 죽이고 저거 해서 내가 음? 일어나서 취해가지고 그게 무슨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살잖아요. 어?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있는 것으로 족하게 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될 때에 이 세상에서도 없어도 부유한 자로 살 수가 있고, 내가 이 세상에서 짧은 이 세상에서 살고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그 진리의 아들들로 살아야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소탐대실로 살으면 안 돼. 적은 걸 그, 거기에 그냥 아둥바둥 해가지고 큰 걸로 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큰 걸. 그러기 위해서는 육신을 쫓는 자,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는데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영을 쫓는 자로 영의 일을 생각하는 그것이 먼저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 이건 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하면 부인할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부인을 안 하고 시인을 하면서도 그 길을 못 가. 이게 문제지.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니라. 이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은 육신의 생각 속에서 어? 육신의 생각에서 일어나는 것이 뭡니까? 육체의 일로 어? 시기, 질투, 원망, 불평, 불만, 음, 음란하고 훼방하고 어? 남을 정죄하고 죽이고 어? 당을 짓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육체의 일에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예? 육신의 생각들이 예? 그런 것으로 인해 가지고 번민이 많아지는 거예요. 사람이 괴로움이 고통이 많아지는 거예요. 예? 모든 것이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전부 충만한데도 이 자기 마음 하나 제대로 못 해가지고 그냥 막 우왕좌왕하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게 왜 그러느냐? 세상 것으로 무역해가지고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그래. 가득 차서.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를 안 해. 하나님의 법에. 이게 참 그 문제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율법의 이 사람은 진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이 땅에 속한 자는 하늘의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것, 천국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택한 자라야 되는 거예요. 택한 자라야. 그렇지 않으면은 절대 굴복치를 않습니다. 택함을 입고도 내 뜻대로 살 때가 많은데, 그러나 우리들이 믿음으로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내가 주님의 뜻대로 내가 살고 열매 맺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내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우리들도 늘 넘어지잖아요. 이거 뭐 부인할 수 있어요? 부인 못해요. 근데 무슨 뭐 저기 거룩한 것처럼 아닌 것처럼 그런 그 죄종들이 많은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목사도 사람이야. 근데 목사기 때문에 늘 아주 그런 것이 그냥 그과의 그 싸움이 있어요. 왜? 그만한 본은 또 보여야 되니까. 나 사람이니까 내 멋대로 살아도 상관없지. 그건 아니죠.
그러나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사람은 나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아주 그냥 강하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도 않고, 여기 그랬잖아요. 할 수도 없어. 할 수도. 우리 율법의 사람은 진리 앞에 알 수도 없고 굴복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게 인간이에요. 그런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우리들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법을 음, 불순종하는 하나님과 원수가 돼 있는 이 나를 알게 하고 이, 하시고 이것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자 할 때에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내 안에서 온전한 순종을 이루고 주님의 내 마음 안에 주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진리의 아들들이 되게 하신다고 하는 거. 그래서 이 육신의 생각에 육체의 일에 집착하고 있는 자는 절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인지 아닌지 그걸 모르면은, 아, 교회만 나오면 다 오늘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그렇게 아는 거예요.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 나와서 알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어요. 보내신 자가 누굽니까? 이천 년 전에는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다시 다시 보혜사를 영접하는 것이, 영접하고 믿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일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 우리들에게 있어서는요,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이 우리들 심령 안에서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루어졌지만은, 약속을 받았으니까 이루어졌지만은 이 우리들이 장성해야 되죠. 아, 터 마련했다고 해서 응? 다 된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응? 기초도 놓아야 되고 기둥도 세워야 되고 집도 져야 되고 어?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만이 예? 거룩한 성전으로 완전히 인정을 받고 거룩한 교회요 거룩한 성전으로 어? 진리의 아들들로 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은 육신의 생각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여기에 보면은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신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이 율법 자체는요 선하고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이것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이 율법의 말씀이 육신과 결합이 되면은 죄가 발생하는 거예요. 죄가. 첫사람, 창조받은 첫사람이 율법의 인격의 말씀으로 창조를 받았지만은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거룩한 말씀이지요. 근데 그것이 창세기 이 장에 가가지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정복하라, 그러니까는 육신이 있어야 무슨 뭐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릴 사람이 있잖아요. 육신의 세계에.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땅에 흙을 가지고 생기를 그 사람을 만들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한지라 그랬잖아요. 이게 흙과 생기가 결합하면서부터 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 자체로는 이 죄가 아니에요. 근데 율법이 육신과 함께 할 때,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오 절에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내 지체 속에 역사를 한다는, 지체 속에. 그러니까 율법의 인격을 가진 자는 이 여기서 음, 죄의 정욕이 누구에게나 다 있어. 우리가 사람 신앙하면서 우리만 아니라 일반 뭐 타종교도 전부가 다 욕심을 버려야 돼. 욕심을 버려야 돼. 이거 참 쉬운 얘기가 아니잖아요. 어? 어디까지가, 어디까지가. 어? 이건 다 사람마다 다 분량의 한계가 다 달라요. 이 세상에서 재물이 많다고 그 사람이 욕심이 많다? 그건 아니에요. 없어도 <laughs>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도, 내가 재물을 안 가지고 있어도. 근데 있어도 자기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좋은 일 많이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나라에는 실제 그런 사람들이 적어. 외국에 보면은 미국에 무슨 뭐 이름도 잊어버린 생각이 잘 안 나네. 뭐 그런 사람들은 막 수십조, 수백조도 그냥 뭐 그냥 척척 그냥 사회에 그거 그분들이 좋은 일 얼마나 많이 합니까? 세계를 위해서, 없는 나라를 위해서, 또 자기 나라를 위해서. 어?
그러니까 이것은 욕심이라고 하는 건 분량이 다 달, 다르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면 안 된다는 거, 이게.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어떤가. 이게 스스로의 판단하는 것이지 누가 판단하는 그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거. 그래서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해서 율법의 그 뜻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어. 여기에 연약하다는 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그래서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인데 육신의 죄를 정했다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것, 성육신으로 오신 것이 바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 죄, 그 죄 모든 것을 다 담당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죄짐을 지시고 십자가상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주신 그 십자가의 도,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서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죄 가운데서. 그게 벗어날 수 있는 그 속량의 도리, 대속의 도리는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믿지를 않게 될 때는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 누구든지 그건 뭐 백발백중 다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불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 세력이 내 안에 있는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이걸 밝혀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것을 부인할 수 있고 내가 버릴 수 있고 어? 버린 자에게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어? 전능하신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여기 그랬잖아요. 율법의 요구를 육신을 쫓지 않고 영을 쫓아 행하고자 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오셨고, 오셔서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를 우리들에게 밝혀주신 거예요. 제가 여기 이 말씀을 보다 보니까 성경 말씀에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으실 때에 영혼이 떠났다고 그랬어요. 영혼이요. 그렇죠? 예? 영혼이 떠났다고 그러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선과 악의 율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 영이신데 왜 영혼이라고 그랬을까? 어? 이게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이걸 이해를 하시면 돼요. 사람은 율법 아래서의 선과 악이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율, 아담과 예수, 율법과 진리의 하나님 편에서의 선과 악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 아래 있는 모든 인생들의 죄짐을 담당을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는 영혼이 떠났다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담당하시고 이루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 근본 예수님은 영이시지 영혼이 아니에요. 근데 육신으로 오셔서는 이 세상 율법을 죄를 다 담당을 하셨기 때문에 영혼이 떠나신 것이고 근본 진리에 다시 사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오직 한 영, 유일하신 진리의 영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 안에서 사람이 생각하는 선과 악이냐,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선과 악이냐, 그거 분별하면 간단히 해결이 되는 거죠. 바로 우리들에게 있어서 육신에 속해서 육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불순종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나를 부인하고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보혜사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영을 쫓아서 행할 수 있고 영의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룰 수 있는 진리의 아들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겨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우리들 마음속에 보혜사께서 함께 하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보혜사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영을 쫓아서 행할 수가 없어요. 행하는 자가 될 수가 없어요. 영을 쫓아 행하는 자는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는 자들만이 갈 수 있는 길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은 보혜사로 말미암는 확실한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